안녕하세요. 우리동네 클라쓰 려니려니 혜련입니다. 여러분, 홍콩의 밤 하면 뭐가 떠오르시나요?
야경이요.
맞습니다. 바로 야경. 홍콩 하면 야경이잖아요. 제가 생각했을 때는 우리나라의 야경도 홍콩 못지않게 굉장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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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름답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소개해드릴 야경 명소 베스트 3 지금부터 알아볼게요. 먼저 3위입니다. 88올림픽과 더불어 우리나라 경제 성장을 상징하는 건축물, 바로 여의도에 위치한 63빌딩입니다. 이곳은요, 60층에 63아트라는 곳이 있어요. 이곳의 전망대는 한강 스카이라인이 쭉 보이고 또 남산타워까지 함께 보여서 굉장히 아름답습니다. 특히나 한강이 근처에 있어서 그런지 한강을 지나다니는 그 자동차들의 그 뭐라 하지? 사이렌 조명? 그 뭐라 하지? 알려주세요. 사이렌? 라이트? 자동차들의 라이트가 어쩜 그렇게 예술 작품 같은지 진짜 멋있더라고요. 63빌딩에 오시면 식당도 잘 되어 있고요. 뷔페. 여기 가격이 너무 비싸요. 그런데 너무너무 맛있어. 아쿠아플라넷이라고 있어서 물고기 좋아하시는 분들, 연인들, 친구들, 가족들 모두 다 모두 다 만족할 만한 그런 코스랄까요? 2위는요, 서울의 랜드마크 역할을 톡톡히 해내는 남산타워인데요. 남산타워는 실제로 우리 자물쇠 채우러 많이들 가시지 않나요? 뭐 연인이라면 한 번쯤 다 가보셨을 것 같은데,
한 번씩 가봤어요?
저는 그냥 별로 안 가봤어요. 그런데 이곳의 전망대 끝내줍니다. 쭉 올라갔을 때 360도로 우리가 다 이렇게 돌면서 서울을 한눈에 담을 수 있는데, 심지어 유리에 가면은 유리창에 뭐라고 글씨가 막 적혀 있어요. 내가 지금 있는 그 위치에서 바라보는 곳에는 뭐가 있다. 또 외국으로 따지면 런던은 여기서 몇 킬로다, 미국은 몇 킬로다, 이런 것까지 딱 쓰여져 있어서 보시는 재미도 쏠쏠할 것 같고요. 남산타워 가시면은 앵그릴이라는 레스토랑이 있어요. 여기도 마찬가지로 360도를 돌면서 레스토랑에서 맛있는 음식을 먹을 수 있다고 하니까 돈 여유 되시는 분들은 여기 가서 좋은 시간 보내고 오세요.
돈이 없으면요?
남산 그 팔각정에서 도시락 먹는 커플들도 굉장히 약간 감성 있는 것 같던데 피디님은 도시락으로 당첨. 그리고 여러분, 남산타워 가실 때는 환경보호로 인해서 자동차 출입은 안 된다는 거 다들 알고 계시죠? 열심히 걸어가시거나 남산 버스를 이용하시기 바랍니다.
케이블카는 안 돼요?
그건 돈이 들잖아요. 돈 많으신 분들 케이블카 강추.
1위는요, 우리나라의 최고층 건물하면 어디가 떠오르세요? 우리 PD님 어디 떠오르시죠?
송도국제타워.
아, 틀렸어요. 뿅망치 가져오실까요? <laughs> 바로 롯데월드타워입니다. 123층의 초고층 건물인데요. 이게 세계에서 따지면 무려 5위라고 해요. 이 롯데월드타워의 전망대가 서울스카이라고 불리는 곳인데요. 118층에 가시면은 투명한 유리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아찔한 느낌을 경험하실 수 있고요. 120층에 가시면 야외 테라스가 되어 있어서 이제 서울의 야경을 야외에서 뻥 뚫리게 보실 수 있다는 점 너무 매력있지 않나요? 그리고 이곳은요, 날씨가 정말 정말 좋은 날에는 저 멀리 북한까지 보인다고 해요. 이게 웬 말이야. <laughs>
진짜 보여요?
그건 저도 모르겠어요. 그리고 여러분, 이 롯데월드 타워 전망대가 가격이 좀 세요. 이제 나는 그 가격 내고 못 가겠고 공짜로 볼 땐 없나 하시는 분들, 또 제가 공짜를 워낙에 좋아해서 알아봤습니다. 스카이 3일이라고 롯데월드 타워 이제 출입구에 가시면 출입증만 받아서 올라가실 수 있는데요. 여기는 사실 31층에 위치한 식당인데 여기서 디저트도 먹고 밥도 먹고 하면서 플러스로 전망까지 관람하실 수 있는 그런 곳이에요.
밥 안 먹어도 볼 수 있어요?
아, 그럼요. 그냥 들어갈 수 있어요. 밥 안 먹고 풍경만 구경하고 사진만 찍고 오고 싶어 하셔도 가셔도 돼요. 저도 그렇게 해서 갔다 왔거든요. 속닥속닥. 이렇게 해서 제가 이제 서울의 야경 명소 베스트 3를 함께 소개를 해봤는데요. 제가 소개해드린 이 세 곳이 모두 다 야경의 느낌이 정말 달라요. 63빌딩 같은 경우는 한강이 더 잘 보이고요. 남산타워는 서울 도심의 전망이 정말 잘 보여요. 그리고 롯데월드타워는 초고층에 있기 때문에 멀리 볼 수 있다는 거, 다 매력이 각양각색 아닌가요? 이제 겨울이어서 밖에 나가기 좀 부담스러워요 하시는 분들 실내 데이트 장소로 이 야경 명소 투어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이번 영상도 재밌으셨다면 좋아요, 구독하기, 알림 설정까지 꾹꾹꾹꾹꾹 부탁드릴게요. 그럼 여러분 안녕!